앞에 단계에서는 일반적인 quantize와 swing quantize 방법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quantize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를 4분음표로 약간 박자에 어긋나게 녹음해 봤는데요. 보통은 piano roll에서 이렇게 quantize 할 노트들을 선택적으로 드래그하거나 아니면 Command A로 전체를 선택해서 Q를 누르는 방법을 썼는데요. 이번에는 piano roll을 들어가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Quantize 할 region을 먼저 선택을 하고 녹음된 이런 네모들을 region이라고 하죠. 그리고 Inspector 가장 윗부분에 region을 클릭해서 Quantize 부분을 4분의 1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 piano roll에서 확인하고 들어보면 정확히 quantize가 되어 있죠. 이렇게 밖에서 quantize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다음엔 이렇게 녹음한 후에 quantize를 설정하는 게 아닌 자동으로 quantize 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는 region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먼저 Arrange 창의 빈 부분을 클릭해서 미리 quantize를 설정을 해 놓을게요. 8분의 1로 설정을 하고 녹음을 해봅시다. 녹음 후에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자동으로 벌써 quantize가 되어 있죠. 이런 방법으로 미리 자동으로 quantize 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가지 quantize 방법에 대해 익혀봤습니다. 녹음이나 곡 작업을 하다 보면 한 가지 방법보다는 자연스럽게 그때그때 알맞는 기능들을 선택해서 사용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